곤괘인데 공자는 대상전에서 택무수라 그랬습니다. 연못괘가 지금 위에 올라와 있고 원래는 연못 위에 물이 있어야, 그래 우리 보통 그런 경우가 수택절괘가 되는 거죠. 어, 절도 있다라고 하는 수택절이 되는데 지금 연못이 위에 있어서 연못 위는 지금 물이 없는 택무수의 상이라 이렇게 표현했죠. 공자가 대상전에서 자 연못에 자 물이 없다라고 하는 택무수의 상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연못이다라고 물이 담겨 있어가지고 저기 물고기도 살아야 되고 수생식물도 살아야 되고 또 연못이 있으면 그 주변까지를 두루 적시기 때문에 우리가 은택, 덕택 뭐 이런 의미로 혜택이라는 또는 윤택이라는 말로 쓰이는데요. 그러한 은택이나 덕택이나 혜택이 제대로 베풀어지지 못하고 있는 사회를 일컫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자 우리가 자 덕택이나 혜택이나 은택이라고 하는 것은 위에서 충분히 베풀어 줄 것들이 있는데 어느 한쪽 방향으로만 쏠리죠. 자, 이 연못이라고 하는 것도 밑으로 내려가는 것이고 물이라고 하는 것도 연못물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어느 일방적으로 그 쏠리는 현상입니다. 이름하여서 연못이라고 하는 것은 또 가을괘이기 때문에 굉장히 풍성한 것을 표현하기도 하죠. 그 풍성함이 풍성이 두루두루 펼쳐져야 되는데 어느 일방으로만 쏟아지기 때문에 자 오늘날 우리 사회를 얘기할 때 굉장히 피곤한 사회라라고 표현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자 정말 인류 역사상 유례 없이 굉장히 잘 사는 사회가 되는 거죠. 굉장히 잘 살기는 했지만은 왠지들 다들 자 피곤함을 넘어가지고서는 뭐예요? 부라고 하는 것들이 어느 한쪽으로만 계속 쏠리다 보니까 이른바 해서 그 어려운 층에 이른바 그 양극화 현상만 굉장히 집중화가 되니까 이미 또 피곤한 사회를 넘어서 분노로 해서 원한 사회라 표현했고 심지어는 뭐 우리나라를 젊은이들이 볼 때는 헬조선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저 뭐 일본 같은 경우는 뭐라 그래요? 잽, 라, 잼랜드? 저 잽 그러면 재팬이라는 걸요. 미국 사람들이 얕잡아 보는 우리나라 그 일본인들이 조센징 하듯이 이렇게 얕잡아 보는 이런 말로 표현하고 또 태국이라는 나라, 아니 뭐죠? 대만. 대만 같은 경우는 이른바 귀도, 이른바 귀신섬이라고 해서 이제 살기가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원래 도라고 하는 것, 우리가 도덕사회라고 표현할 때 또는 옛날 덕치라고 하고 표현할 때 도덕사회, 덕 있는 사회, 도 있는 사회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 이른바 부라고 하는 것이, 그죠? 부라고 하는 것도 재화라고 하는 것들이 두루두루 골고루 베풀어지는 자 이른바 그 이, 이루어지는 사회가 돼야 되는 거죠. 이른바 해서 정전법에 이 균등한 사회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도가 없다 보니까 이 균등 사회를 이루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공자가 논어에서도 표현하듯이 기본적으로 고르게, 그죠? 고르게 베풀어야 되고 그래야 그 사회가 자 안정된다라고 표현했죠. 균하기 전에 고르어야 그 사회가 서로 간에 조화를 이루는데 불균 불화, 지금 불안한 사회가 돼버린 거죠. 유례 없이 굉장히 풍부한 사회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부유하고 굉장히 참 먹고 살기 참 좋은데도 불구하고 고르지 못하고 그래서 불화하고 굉장히 불안해진 사회입니다. 결국은 도가 무도한 사회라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이 곤이라라고 할 때 곤, 우리가 보통은 곤궁하다라는 표현을 써가지고 굉장히 그냥 어렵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실은 곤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것이 아니라 재물이나 재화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풍성한데 풍성한데 오히려 한쪽으로만 쏠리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피곤해졌다 이런 뜻입니다. 실제적으로 우리가 논어에 보면은 공자께서는 자 뭐요 불이 주곤이라 그랬죠. 두루두루 이제 공부하고 그 뭐죠 그 내가 가르치 배우는데 싫어함이 없고 가르치는데 뭐였지? 응. 학기불염, 그 다음에 행위, 어, 회의불곤 <laughs> 가르치는데 자 게을르지 않고 뭐 하고 하면서 그 다음에 내가 술을 마시는데 그 술 때문으로, 그죠? 술 때문에 곤해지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표현하신 거죠. 술 때문에 곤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자 공자가 또 뭐냐면은 유주무량이라 그랬습니다. 오직 술을 마시는데 뭐다? 양이 없었다 그랬어요. 어마어마하게, 그죠? 술을 마시는데도 그 술로 인해서 어지러운 데까지, 그죠? 어지럽히지 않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보통 사람 술 마시면은 주사 때문에 막 두루두루 이제 어렵게 되는데 어렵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술로 인해서 곤하지 않았다라고 할 때 이 곤 개념은 술이 없어서 못 먹어서 곤한 게 아니죠. 그죠? 술을 많이 마셨는데도 곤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날 사회를 참 곤한 사회다, 피곤한 사회다라고 하는 것은 모자라서 피곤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너무 넘쳐서 피곤한 사회다라고 하는 걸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이 곤한데, 그 다시 말해서 이 그 부라고 하는 것은 뭐냐, 특정 저 위에 상류계층들에만 부가 지금 이렇게 치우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 윗사람들이 그만한 재물을 가졌을 때 이 두루두루 골고루 베풀 줄 아느냐 모르느냐, 이걸 가지고 실은 그 사람의 덕을 분별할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전에는 우리가 곤이다라고 할 때 제가 이게 좀 없는 걸로 이렇게 표현했는데 실질적인 이 괘사의 효사의 내용을 보면은 그렇지 않더라라는 거죠. 두루두루 아주 풍요롭고 여유로운데 그것들이 어느 한쪽으로만 계속 빠져나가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죠? 물이 한, 그죠? 계속 한쪽으로만 새는 현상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위에서 골고루 베풀어줘야 되는데 물이 새는 거죠. 물이 새, 샌다라고 하는 것은 국가의 재화가 어느 한쪽으로만 흘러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사회가 우리처럼 지금 양극화가 되는 거죠. 궁해지면은 반드시 그 사회에서 통하는 이치는 있습니다. 분명히 이제 여기서 뭐 그래서 나중에 이제 형, 그 다음 다음에 혁명괘가 나오잖아요. 궁해되고, 자, 그래서 통하는데, 자, 곤이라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요렇게 해서 두루두루 통하게 하면은 이로써 이제 원망도 적어진다라는 겁니다. 내가 윗자리에 있을 때 어느 한쪽으로 독식하지 말고 두루두루 잘 베풀려고 하면은 이제 사회적인 그 원한 사회, 그죠? 우리가 요즘 얘기하는 원한 사회라고 하는 것도 해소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곤괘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곤하다라고 하는 것은 일단, 자, 이 우리가 사람이 피곤하다 그러면 몸에 기운이라고 하는 것도 어떻게 돼요? 이게 깨지는 거죠. 음기, 양기, 몸속에 있는 음기, 양기, 아까 이 뭐 기혈이라고 하는 이런 개념들이 어느 한쪽으로만 쏠리기 때문에 몸이 피곤해진다라는 이런 뜻이 되겠고, 그래서 곤궁하다라고 할 때 곤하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 넘쳐가지고 곤한 것이 되고, 궁한 것은 없어서 궁한 것이 되고, 그렇죠? 다시 말해서 곤이 또 이제 이를테면 곤이라고 하는 글자를 보면은 에울리자에다가 두루두루 에워싼 거죠. 에워쌌다라고 하는 건 울타리 개념이니까 잘 보시면 아래 위로 뭐예요? 음이죠. 음이라고 하는 울타리로 해서 두루두루 에워싼 형태입니다. 에워쌌는데 뭘 에워쌌느냐, 안으로 보면은 손목이 있죠. 어, 손목이라고 하는 바로 나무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가 두루두루 다 통해가지고, 통해서, 그죠? 통해야, 궁하면 통하다 하는데 통해야 되는데 두루두루 그 통하지 못하고 어느 한쪽으로 기운이 이렇게 잠겨져 있으니까 나무가 잘 자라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곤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두루두루 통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그래서 곤이라라고 하는 것은 이른바 우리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에 이른바 체가 되는 것이 되고, 궁이라라고 하는 것은 아마 용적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곤궁하다, 곤핍하다, 곤고하다, 곤란하다라고 하는 것들이 다 기본적인 곤이라고 하는 건 아무리 뭐 이 살림이 어렵다 하더라도 이런 말에서 콩 한쪽이라도 나눠 먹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걸 누가 독식하려고 하게 되면은 곤해지는 거고, 그로 인해서 이제 궁도 생기고 핍도 생기고 고 괴로운 것도 생기고 어려운 것도 생기더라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 곤괘를 바라보면은 나머지 효사도 이해하기가 훨씬 쉬울 것 같습니다.